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원문에서 묵상하는 바이블 생생정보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미가서에 있는 말씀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원문에서 묵상해 보려고 하는데요. 미가서는 칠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 이 말씀 참 유명한 말씀인데요. 아, 한 약 일주일 정도 각 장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귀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원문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가서 첫 번째 날인데요. 일 장 일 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일 절은 아, 표제에 해당되는 것이죠. 대부분 선지자가 어떨 때 아, 사역을 했는지 그 역사적 상황, historical background를 안내해주는 그런 구절이 되는데요. 일단 한글에서 읽어보고 원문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입니다. 유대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미가 선지자는 이사야와 동시대의 인물이죠. 이사야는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때 쓰임받은 아, 궁정 아, 선지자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아, 미가 선지자는 그보다 약간 조금 늦은 시기, 그러나 거의 동시대 사람입니다. 히스기야 시대 때까지 같이 사역을 했으니까요. 그는 이제 음, 모레셋 사람 출신인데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데바르 아도나이 아쉐르 하야 엘 미하 한 모레시티 비메 요탐 아하즈 예히스기야 말헤 예후다 아셔르 하자 알 시므론 베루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데바르 아도나이 하면은 야훼의 말 이렇게 되죠. 야훼의 말 아쉐르. 그러니까 야훼의 말이 어떤 것이냐면은 하야 엘 미하, 미하에게 임한, 미하에게 있었던 야훼의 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요, 아, 미하는 또 어떤 사람이냐면은 함모라시티, 아, 모레셋 사람이라는 뜻이죠. 모레셋 출신의 미가에게 임한 있었던 야훼의 말 이렇게 해석이 되겠고요. 이제 때를 나타내는 부사가 뒤에 나옵니다. 비메 요탐, 어떨 때이냐면 in the days가 되죠. 요탐, 요담 왕. 그러니까 이제 우리말에서 뭐 요담이라고 했습니다만 히브리어에서 읽으면 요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하즈라고 됐습니다. 아, 아하스가 아니라 히브리어에서는 아하즈가 되죠. 그 다음에요, 우리말에서는 뭐 히스기야 이렇게 됐습니다만은 원문에서 읽으면은 예흐스기야 이렇게 됐습니다. 예흐스기야. 약간 조금 발음이 에, 우리말에 좀 아, 상스러운 얘기할 때 그런 비슷한 발음이 나는데요. 예스기야, 그다음 말헤 예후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출신의 미가에게 임한 야훼의 말씀, 이렇게 번역이 되겠죠. 근데 야훼의 말씀이 어떤 것이냐면은 아쉐르, 또 관계대명사로 설명해 줍니다. 하자, 얘는 보다라는 뜻이죠. 보다. 알, 심론, 누가 봤냐면은 이제 미가가 본 거죠. 미가가 본 뭐에 대해서 알, 심론, 사마리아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요, 베루샬라, 베루샬람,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제 본 것에 대한 야훼의 말, 이렇게 번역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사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에 국한되어져서 사역을 했고, 물론 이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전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바벨론, 아수르의 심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만은, 아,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에 이제 한정되어서 아, 국내적으로 보게 될 때는요. 그러나 미가 선지자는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시므론, 사마리아에 대한 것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아, 받아서 사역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아, 일 장 일 절을 읽었는데요. 일 장 일 절 표제에 해당되는 일 장 일 절을 히브리어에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데바르 아도나이 아쉐르 하야 엘 미하 함모레시티 비메 요탐 아하즈 예흐즈키야 말헤 예후다 아쉐르 하자 알 시므론 비루샬람. 좀 빨리 읽어보겠습니다. 데바르 아도나이 아쉐르 하야 엘 미하 함모레시티 비미 유탐 아하즈 예흐스키야 말헤 예후다 아쉐르 하자 알 시므론 비루샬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아, 그 다음 절부터 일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